아, 사장님, 제가 이 세계 최고의 꽃미남으로 만들어 드릴게요. 구준표도 울고 가요. <laughs> 야, 잠깐, 나 웃느라 손이 벌벌 떨려. 유하. 오늘은 차비가 그림판으로 우리 B 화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사장, 냥캠, 도차비, 호요리 이렇게 네 종류 만들 거고요. 차비는 born to be 예술가이기 때문에 다들 기대하시며 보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럼 let's 고도리! 차비는 이번 대기 화면을 고양이를 그릴 거야. 귀여운 고양이. 고양이 다냥. 젤리, 젤리도 그려주자. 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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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. 손톱도 그려요. 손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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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톱. 아, 냥캠 해주기엔 너무 귀엽게 그렸는데. 내가 너무 귀엽게 잘 그렸는데. 내가 선심 써서 냥캠 해줄게. <laughs> 선심 썼다 이거. 선 그려, 선 그려, 선 그려. 요렇게 카메라 강조도 해주고. 꼬리 줄무늬 그리자고? 좋다. 아니야, 근데 이러면은 고양이 안 갖고 너구리 같잖아. 냥캠이다 냥. 아저씨 송곳니 두 개 있다냥. 걱정 마. 카메라는 너굴맨이 책임진다고. <laughs> 사실 고양인데. 걱정 마. 이 방송은 양캠이 책임진다고. 걱, 걱정 마. 이 방송은 양. 장난 아니야. 존나 귀여워. 아, 귀여워. 카메라에 라면 넣자고? <laughs> 잘 만들었죠. <laughs> 걱정 마. 이 방송은 양캠이 책임진다. 구리구리구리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내가 최근에 그린 그림 중에 제일 귀여워. 이번엔 마사장 그려볼게요. 됐어. 마사장 완성. <laughs> 마사장은 완성이야. <laughs> 뭘 벌써 징그럽다. <laughs> 아, 타블렛 가져와, 타블렛. 마우스로 그리기 미치겠다. 남자라면 목젖이지. 부평량 어깨. <laughs> 어, 좋아. 굉장히 순조로워. 굉장히 순조로워. 잘 그려지고 있어. 아주 괜찮아. 아주 좋아. 얼룩의 상징. 여기 이렇게 행커치프 하나 이렇게 딱 꽂아주면 좋은데. 핫도그. <laughs> 좋다. 아, 사장님, 제가 이 세계 최고의 꽃미남으로 만들어드릴게요. 구준표도 울고 가요. 오, 좋아, 좋아. 느낌 괜찮아. 느낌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눈꼬리 마사장으로 하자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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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야. 야, 근데 마사장 코 없잖아.
야, 잠깐, 나 웃느라 손이 벌벌 떨려. 어, 야, 그래도 좀, 좀 귀엽긴 해. 이, 내가 핫도그 사오랬잖아. <laughs> 됐다. 좋았어. 이렇게 마사장님 완성. 아, 허리를 어떻게 그리지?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? 오케이. 이제 우리는 편하게 여기서 가공을 해주면 됩니다, 친구들. 어, 그래, 잘 그려지고 있어. 굉장히 괜찮아. 굉장히 괜찮아, 지금. 나, 나 특별히 정을, 그간의 정을 봐서 머리에 하이라이트도 넣어줄게. 모자를 하나 쓰고 파란 리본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. 아, 이렇게 하면 지저분한데 모자 그냥 빼버리자. 적당히 리본만 달아줍시다. 이거는 페인트통으로 차비의 그림 교실. 그 다음에 연한 하늘색으로 호요리의 옷을 그려주어야 해요. 우리 채널의 시그니처는 태평양 어깨로 합시다. 오, 이게 공교롭게도 컬러조차 딱 맞아. 호요리 원본 그거랑. 아, 이거 참 손이 많이 가는 친구구만. 호요리는 내 노고를 알아야 해. 살짝 지금 다른 선들을 침범을 하고 있지만 적당히 너그럽게 이해를 해줘야 합니다, 친구들. 그림은 원래 어후, 그런 거야. 야, 이거 칠하기 힘들지. 이거 칠하는 거 일이다, 이거는. 오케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딱 좋아, 딱 좋아. 마사장 호요리 냥캠까지 완성을 했습니다. 나 아이디어 줘. 도깨비를 <laughs> 검색하라고? <laughs> 개웃겨, 개웃겨. 어, 잠깐만. 됐어. 모든 준비가 끝났어. 이게 아닌데? 뭐 하려 그랬지 내가? 조금 더 다정하게 있는 사진 없나 둘이? 이 약간 요런 절망적으로 보이는 거 말고 조금 더 다정하게 있어봐. 조금 더 다정하게. 아, 잘생겼다, 잘생겼어. 아유, 어머니는 얼마나 행복하실까. 선 따야 돼, 선 따야 돼. 이거 집중해야 돼. 아무도 말 시키지 마라. 아, 선이 저대로 따지는 게 아니구나. 으쌰, 으쌰. 아, 내 한계다. 얼굴만 있어도 귀여워. 포토샵! 포토샵! 아, 근데 이거, 이거 한 번 하기에 포토샵 사기엔 너무 비싸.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잖아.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는데? 아, 이거 못 쓴다고요? 아, <laughs> 이런. 근데 그럼 내 자기 만족으로 만들겠어. 이 화면 못 쓴대. 어째서, 어째서죠? 그럼 여기 얘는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면 쓸 수 있어요? 어떻게 해서든 이 둘과 함께하고 싶어. <laughs> 엉망진창이다. 아이고, 포토샵이 있어야 자연스럽게 잘 되는데. 아, 이거 참, 이거. 그래도 어쩌지? 차비거까지 완성을 했습니다. 양캠.
아주 귀엽죠? 양캠, 양캠 이걸로 들어갈 거고. 마사장님! <laughs> 마사장님입니다. 최고의 이 시대, 당대 최고의 꽃미남으로 변신을 한 마사장님. <laughs> 에베레스트 어깨를 가지고 계시고 비둘기 언어로 족발을 제가 썼습니다. 다음은 호요리, 우리 <laughs> 냥캠의 천적 호요리를 제가 나타냈고요. 다음 마지막 도차비. 도차비의 대기화면. <laughs> 연예인 사진 있으면 대기화면 못 쓰신다 그래서 <laughs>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. 에게 둘러싸인 차비고요. 여기 도깨비 로고가 있었는데 <laughs> 도차비로 바꿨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도차비가 저기 우리 네 명의 <laughs> B 화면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개인적으로 모자이크 처리를 했으니 차비의 B 화면 반드시 사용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적인 바람바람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저 좋아요와 댓글, 구독하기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들 건강해라. 사요나라. 아디오스.